시편 십팔 편 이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여호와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아멘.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열세 번째로 제자를 부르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한 부자 관원인 청년이 등장하는데 그 청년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 있는데 십 계명 중에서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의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고 이렇게 계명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 부자 관원이자 청년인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이미 제가 그와 같은 계명들을 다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에게 한 가지 더 부족한 것이 있다. 그래서 너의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를 나눠주고 나를 따라오너라. 그때 이 청년이 근심하면서 돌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예전부터 어렸을 때에 이 말씀 보면서 참 궁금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어떻게 이 부자 청년은 그 율법의 말씀을 다 지켰다고 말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렇게 자신 있게 예수님에게 내가 어려서부터 이 계명들을 다 지켰습니다, 아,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참 대단하다. 아, 이런 생각을 아주 어린 나이 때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여기에 관련된 것들을 나중에 이제 좀 찾아보고 또 공부를 해보니까 유대인들은 아주 갓난아기 때 지었던 짓는 그러한 죄들에 대해서는 아직 나, 너무 어린 나이기 때문에 그때는 그것을 죄라고 가르치지 않고 그것을 죄악된 행동이라 가르치지 않고 우리로 하면 초등학교에 들어갈 나이, 그 나이가 됐을 때부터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게 합니다. 그때부터 이 청년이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지킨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율법을 말하는 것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이 이 율법을 말씀하셨을 때에 그 안에 담겨 있는 그 취지들까지 다 포함하여서 지키는 것이라기보다 이 당시에는 이미 많이 변질되어졌기 때문에 그 율법의 그러한 조문에 이렇게 매여 있으면서 그것을 행동 하나하나를 다 했느냐 안 했느냐 그렇게 판단했을 때에 다 지켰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시인인 다윗이 이, 율, 이 부자 청년보다 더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 어, 자신을 드러내면서 고백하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하나님께서 내 의를 따라서 상을 주셨다. 나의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인이 하나님, 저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저는 깨끗하고 정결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사 절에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다시 반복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정말 의로운 사람입니다. 저는 깨끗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이때에 의롭다, 깨끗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마음에, 그에게 조금도 불의가 없거나 조금도 죄악이 없거나 그런 것을 말한다기보다 이 시인이 완전 무결한 사람이다, 그런 것을 말한다기보다 다윗이 본인이 아는 범위 안에서, 본인이 말씀을 통하여 배운 범위 안에서 어, 이와 같이 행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이십일 절부터 나옵니다. 이렇게 의롭다, 깨끗하다 말하는 것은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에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이십이 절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이십삼 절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하나님의 말씀, 본인이 배우고 깨달은 그 말씀, 그리고 그들에게 전해진 율례와 규례, 이 말씀, 그 말씀을 지켰다는 겁니다. 참 이 시인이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할 만큼 말씀대로 삶을 살아왔습니다. 시인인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세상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기준 삼아 그렇게 힘써 말씀을 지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이 말씀대로 살아가니까 이십오 절에 이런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됩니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이십육 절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시인인 다윗이 말씀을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비로우심, 완전하심, 깨끗하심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사악한 자에게는 거스르는 그러한 은혜, 그걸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주의 자비하심, 주의 완전하심, 주의 깨끗하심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이 자비, 완전, 깨끗함 이런 것들은 다 주님의 성품과 관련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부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은혜가 뭐냐? 하나님이 갖고 계신 그러한 성품이 그에게 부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부어지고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에게 허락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주님의 깨끗하심이 그에게 허락이 되어지게 됩니다. 또한 그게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사악한 것, 악한 것이 거스러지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뭐라고 말하냐면 이십칠 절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곤고한 백성입니다. 그 곤고한 백성이 누리는 부유함이 무엇이냐면 구원입니다. 구원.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교만한 눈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교만한 눈은 하나님께서 낮추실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시인은 구원을 얻게 될 것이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그 시인의 눈앞에서 낮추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십팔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주의 말씀은 우리의 발에 등불이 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고 흑암을 밝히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부유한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십구 절 보면 이 시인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사람이 아주 세상 가운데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주님을 의뢰하여서 적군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담을 뛰어넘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고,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 줄 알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무엇인 줄 알고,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복 있는 사람과 같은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이 있게 합니다. 용기가 있게 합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 커다란 장벽이 있고 허물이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것을 뛰어넘는 겁니다. 지금 올림픽이 진행 중에 있는데 조금 지나면 이제 육상 경기가 시작될 겁니다. 보면 허들 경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장애물이 있을 때 그것을 뛰어넘어 달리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허들과 같은 그러한 장애물이 있을 때에 돌아가지 않습니다. 회피하지 않습니다. 침묵하지 않습니다. 담대하게 달려가고 뛰어넘습니다. 이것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그런 부요한 은혜 중에 하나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도 보게 되면 이 말씀이 어떠한 우리에게 정체성을 허락하는지, 은혜를 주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방패가 되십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그것을 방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방패가 될 뿐만 아니라 반석이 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면 의롭다 칭함받게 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깨끗하게 됩니다. 주의 자비하심과 완전하심과 깨끗하심이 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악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이 반석이 되어주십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힘써 달려가게, 그리고 허들과 같은 장애물이 있어도 그것을 담대하게 뛰어넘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한 정체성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그 사이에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말씀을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결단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필요한 것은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사상, 이 세상 가운데 주어진 사명을 힘있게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결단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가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비로우심, 완전하심, 깨끗하게 하심, 반석되심과 방패되심, 용기와 담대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순수하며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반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갖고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저희에게 하나님의 부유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